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 칠월 첫 번째 날 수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에스겔 말씀 묵상 제서른여섯 번째 시간이기도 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이 아침 말씀 묵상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제십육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천백칠십일 쪽경에 있습니다. 속담을 말하는 자마다 내게 대하여 속담을 말하기를 어머니가 그러하면 딸도 그러하다 하리라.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어머니의 딸이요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형의 동생이로다. 네 어머니는 헷사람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며 네 형은 그 딸들과 함께 네 왼쪽에 거주하는 사마리아요 네 아우는 그 딸들과 함께 네 오른쪽에 거주하는 소돔이라. 네가 그들의 행위대로만 행하지 아니하며 그 가증한 대로만 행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적게 여겨서 네 모든 행위가 그보다 더 부패하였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우 소돔 곧 그와 그의 딸들은 너와 네 딸들의 행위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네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품족함과 태평함이 있음이며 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보고 또 그, 곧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사마리아는 네 죄의 절반도 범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보다 가증한 일을 심히 행하였으므로 네 모든 가증한 행위로 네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느니라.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유리하게 판단하였은즉 너도 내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보다 더욱 가증한 죄를 범함으로 그들이 너보다 의롭게 되었나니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은즉 너는 놀라며 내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곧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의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풀어주어 내가 네 수욕을 담당하고 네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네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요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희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내가 교만하던 때에 네 아우 소돔을 내 입으로 말하지도 아니하였나니 곧 네 악이 드러나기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의 사방에 둘러있는 블레셋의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이니라. 네 음란과 네 가증한 일을 내가 담당하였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 행한 대로 네게 행하리라. 아멘. 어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당시의 유대인들을 향해 음녀라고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에게 음란과 가증한 일을 서슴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이들을 참으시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그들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만 악행을 멈추고 하나님께 되돌아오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신다라고 선지자들은 외쳐왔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아니, 더욱더 멀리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갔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사십사 절에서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 유행하던 속담 하나를 하나님께서는 인용하십니다. 어머니가 그리하면 딸도 그러하다. 이것은 우리나라 속담의 부전자전과 거의 의미가 똑같은 동일한 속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 속담을 인용하셨을까요? 에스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조상의 모습들을, 자기 조상의 모습들을 똑같이 따라했기 때문입니다. 좋은 모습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안 좋은 모습을 따라한 것입니다. 조상 세대의 모습들 중에서 음란하고 가증한 일들만을 골라 골라서 현 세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본받아 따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십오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어머니의 딸이요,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형의 동생이로다. 네 어머니는 헷사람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며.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머니, 즉 조상들의 모습은 어떠했는가 하니 자기 남편과 자녀를 싫어하는 어머니의 모습이었다라고 합니다. 그 어머니의 딸들이 바로 에스겔 당시의 이스라엘 민족이지요. 또한 지금의 이스라엘 민족은 자기 남편과 자녀들을 미워한 언니들의 동생뻘이기도 합니다. 사십육 절에 따르면 현재 이스라엘의 언니뻘 되는 이들은 사마리아요, 동생뻘 되는 이들은 소돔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에게 오늘과 같은 심판의 경고를 하고 계실 때는 주전 오백구십삼 년쯤이 됩니다. 남유다 사람들의 형님이요 언니뻘 되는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로서 주전 칠백이십이 년경에 이미 멸망을 당한 상태입니다. 앗수르 제국은 북이스라엘을 침공한 후 이 나라의 수도인 사마리아에 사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붙잡아서는 전 세계 곳곳으로 끌고 가버렸습니다. 소돔은 창세기에서 아브람 시대에 이미 하나님의 불심판을 당한 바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까스로 아브람의 조카인 롯과 그의 가족들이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 당시에 남유다 사람들이 사마리아 또는 소돔 사람들과 친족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남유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자랑하며 그들 앞에 으쓱대었습니다. 또한 소돔과 사마리아와는 달리 자기들은 지금까지 나라와 수도가 잘 버텨왔던 것이 자신들이 남들보다 의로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신 것이다 라고 그들은 생각해왔습니다. 사실 이러한 생각은 엄청난 착각이었습니다. 근거 없는 자신감이었습니다. 이런 큰 착각 속에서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남유다의 이스라엘 민족들을 향해 하나님은 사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의 행위대로만 행하지 아니하며 그 가증한 대로만 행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적게 여겨서 내 모든 행위가 그보다 더욱 부패하였도다. 몇 년 전 이미 불심판을 당한 소돔, 그리고 현재로부터 몇백 년 전 하나님의 회초리를 맞은 사마리아가 행했던 악함보다도 더 크고 더 세고 더 악랄한 가증한 일들을 지금의 남유다 백성들이 행하고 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소돔과 사마리아가 멸망당했거나 심판을 당한 이유가 그들의 악함 때문이었습니다. 사십구 절, 오십 절에는 그들이 왜 하나님께 심판을 당했는지가 적혀져 있습니다. 우선 그들은 교만하였습니다. 양식이 많아서 배부르고 한가하여 평안히 살면서도 가난하고 못 사는 이들의 손을 붙잡아 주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풍요로움 그리고 물질적으로도 부족함 없는 생활들을 하고 있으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보다는 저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 살아갔습니다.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참고 참으셨지만 결국엔 그들에게 심판의 회초리를 들고 마셨습니다. 그런데 저들 소돔, 사마리아의 악함을 뛰어넘는 부패함과 패역함을 현재 예루살렘에서 살아가는 남유다 사람들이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망한 저들 나라도 너희 예루살렘, 예루살렘처럼 악하지는 않았다. 사마리아는 너희 예루살렘이 저지른 죄의 절반도 범하지 않았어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남유다 사람들이 언니와 동생 되는 사마리아와 소돔의 죄보다도 더 역겨운 죄를 저지르며 살다 보니 소돔과 사마리아 사람들이 오히려 의로운 사람으로 사람들이 생각하게 될 뻔하였습니다. 착시 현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남유다의 너무나 큰 죄악 때문에 이미 한 차례 죄 때문에 심판당한 소돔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아무 죄가 없는데 억울한 심판을 마치 당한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들 남유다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오십이 절 끝에서 너는 놀라며 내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새번역에 따르면 너는 부끄러운 줄 알아라. 내가 마땅한 수치를 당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너희 예루살렘도 너희들이 행한 죄에 따라 마땅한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제발 정신 좀 차려라. 부끄러운 줄 알아라. 지금이라도 너희들의 악함과 가증함을 멈추고 하나님께 되돌아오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겁니다. 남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교만하던 시절에 동생뻘 되는 소돔의 추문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을 받았다라는 소식을 듣고서는 엄청나게 소돔을 비웃었습니다. 남유다는 마치 자신들이 매우 의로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직 죄 많은 저 소돔 땅만 심판하셨겠구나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생각한 것이지요. 저들의 교만한 생각에 대해 하나님께서 오십칠 절에서 소돔이 심판당한 것은 너희 예루살렘의 악함이 드러나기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의 사방에 둘러있는 블레셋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의 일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까지 너희 예루살렘이 어떠한 심판도 받지 않았다고 좋아할 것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남들은 재앙을 받았는데 우리는 안 받았으니 우리는 의로워서 우리는 잘 살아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예루살렘의 모든 죄악이 소돔, 사마리아의 것을 몇 배나 능가했으니 남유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행한 악함에 따라 하나님 앞에 곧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지금의 남유다를 바라보실 때 저들의 교만과 뻔뻔함에 너무나 놀라고 당황스러우셨던 것입니다. 만약 에스겔이 전하는, 대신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었을 때 단 한 명의 사람이라도 더 많이 정신을 차리고 뉘우쳐서 하나님께 되돌아왔다면 그들의 미래는, 이 나라의 미래는 어떠했을까요? 역사에는 미래와 가정이 없다라고 합니다만, 만약 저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도 늦기는 하였지만 그래도 정신을 차리고 에스겔의 말을 듣고 회개하여서 소돔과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 소돔과 사마리아처럼 재앙과 심판을 피할 수 있지는 않았을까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제 마음속에 계속 맴도는 질문이 오늘 또 있었습니다. 남의 티끌은 엄청 크게 생각하면서 나의 들보는 매우 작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내로남불이라면서 내가 한 것은 로맨스지만 남의 한 것은 불륜이라고 소리치는 사람처럼 나 자신에게만 매우 관대하고 남에게는 엄격한 사람이 혹시 저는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을 오늘 말씀을 통해 곰곰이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에스겔 말씀 묵상 제 서른여섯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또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 도전은 무엇이었습니까? 이 시간 우리들 각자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고자 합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또 가족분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시지요. 이 시간 우리도 한마음과 한뜻으로 함께 기도드리십시다. 코로나십구가 여전히 온 나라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코로나십구로부터 신음하는 이 온 세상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소서, 아픈 이들을 일으켜 세워주소서, 치료하소서, 이것들과 맞서 싸우는 모든 이들에게 힘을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드리십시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오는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 앞에 아뢰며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